그 뭐야?
1.
응. 2.
나도.
3.
나도 됐지.
수원이도 가져와. 3. 그 다음. 4. 그렇지. 5. 여기다 써. 5. 여기다 5. 5. 5. 그렇지. 6. 7. 8. 8 여기다 써, 수호야, 8. 오, 여기다 8 한번 다시 써보자. 그렇지. 잘했어. 1, 2, 3, 4, 5, 6, 7, 8. 짠. 수호가 쓴 1, 2, 3, 4, 5, 6, 7, 8. 쉬하러 갔다 와. 박. 여기 위에서부터 써야지. 위에서부터 쓰는 거예요. 위에서부터. 다시 위에서부터 써야지. 박. 그 다음, 수. 여기 위에서부터 쓰는 거야. 그렇지. 아이고, 예. 수원이 같이 가, 쉬어. 형아, 이거 하니까. 엄마 같이 가요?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 엄마 같이. 응, 엄마 같이 가요. 그 다음 수호. 같이, 엄마 같이. 가자, 가자, 가자. 엄마 같이 갑시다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
다 했어.
다 했어?